식사 전에 손을 씻을 수 있니? 저녁 뭐 먹고 싶어? 잘 시간이야. 잠자리에 들 준비하자. 어제 학교에서 무슨 일이 있었니? 장난감 가지고 놀고 나면 치워주세요. 오늘 집에 친구를 초대해도 돼? 우유 마셔. 뼈에 좋아. 밖에 나가서 놀고 싶니? 아니면 집에 있고 싶니? 외투 입자. 밖에 추워. 주스 쏟지 않게 조심해. 여동생하고 나눠 가진 거 잘했어. 이 닦았니? 자기 전에 책을 읽읍시다. 아침에 얼굴 씻는 거 잊지 마. 내일 소풍 가는 게 기대돼? 길 건널 때는 양쪽 다 보고 건너야 해. 함께 방을 정리하자. 숙제 도와줄까? 티 끼고 밖에 나가 놀 시간이야. 자전거 탈 때는 헬멧을 꼭 써야 해. 누군가 도와줬을 때는 고마워라고 말해야 해. 학교에서 제일 좋아하는 과목이 뭐니? 무언가 원할 때는 부탁해라고 말하는 거 잊지 마. 간식 시간을 위해 좋아하는 쿠키를 만들었어. 도서관에 가서 책 좀 빌려올까? 밖에 추우니까 코트 입어야 해. 학교에서 하루는 어땠어? 친구들하고 장난감 공유하는 거 잊지 마. 할머니가 식탁 차리는 거 좀 도와줄래? 욕하는 건 좋지 않아. 늘 친절해야 해. 쿠키 굽는 일에 나 좀 도와줄래? 넌 정말 빨리 자라고 있구나. 재채기나 기침을 할 때는 티슈를 써야 해. 티비 보기 전에 숙제를 다 끝내야 해. 이번 주말에 공원에 갈까? 저녁 먹고 나서 함께 부엌 청소하자. 수업 시간에 질문하는 걸 두려워하지 마. 그게 배우는 방법이야. 내일 일찍 나가야 하니까 오늘 밤에 학교 가방을 챙기자. 실수했을 때는 미안하다고 말하는 걸 기억해. 자기 전에 설거지를 치우자. 내 축구 경기에 가서 응원할게. 함께 새 모이통을 만들고 새들이 오는 걸 구경하자. 누군가와 부딪혔을 때는 항상 실례합니다라고 해야 해. 밖에서 놀고 난 뒤에는 손을 씻어야 해. 깨끗이 하는 것이 중요하니까. 야채 다 먹었니? 건강에 좋아. 누군가 무언가를 줬을 때는 고맙다고 말하는 걸 잊지 마. 머리카락 좀 빗어줄까? 좀 엉키기 시작했어. 해변에 갈 때는 선크림을 바르고 가자. 햇볕에 타면 안 되니까. 집에 오면 코트랑 가방은 제자리에 놓아줘. 가족에게 사랑해라고 말하는 걸 잊지 마. 그들에게 정말 큰 의미가 있단다. 오늘 밤 책은 내가 골라. 어떤 걸 읽고 싶니? 세균을 다 없애려면 비누로 손을 깨끗이 씻어야 해. 새로운 것을 배울 때는 참을성이 중요해. 나랑 함께 장 보러 갈 목록을 만들어줄래? 목욕 후에 같이 읽을 책을 골라보자. 쿠키 만드는 법을 배우고 싶니?
방에 걸 그림을 그려볼까? 기억해. 밖에 나갈 때는 예절이 중요해. 보드게임 할래? 아니면 퍼즐 맞출래? 신발끈을 묶어야 넘어지지 않아. 우리 잠자기 전에 달에게 잘 자라고 말하자. 다른 사람과 이야기할 때는 항상 친절한 말을 사용해야 해. 샤워한 뒤에는 타월을 걸어두세요. 학교 프로젝트를 정말 잘 해냈어. 애완동물 먹이 줄 시간이에요. 배가 고플 거예요. 빨래할 옷은 빨래 바구니에 넣는 거 잊지 마세요. 식물에 물 주는 것 좀 도와줄래? 친구들 만날 때는 안녕하고 잘 가라고 말하는 걸 잊지 마. 집 안에서 뛰지 마. 다칠 수 있어. 공예하고 난 뒤에는 깨끗이 치울 시간이야. 어젯밤에 좋은 꿈 꿨니? 비디오 게임 하기 전에 숙제를 끝내야 해. 담요와 베개로 요새를 만들어 보자. 실수를 해도 괜찮아. 우리는 그렇게 배워. 안으로 들어올 때 신발을 신발장에 넣어. 내 하루에 대한 이야기를 듣는 게 기대돼. 과일이나 야채를 먹기 전에는 꼭 씻어야 해. 우리 가족 앨범에 넣을 사진을 고르는데 도와줄래? 무엇인가를 부탁할 때는 제발이라고 말하는 걸 기억해. 밖에서 놀기 전에 날씨를 확인하자. 피곤하면 쉬어야 해. 저녁 요리를 마치는 동안 식탁을 차려줄 수 있니? 내 방을 깨끗이 정리해서 모든 것을 쉽게 찾을 수 있도록 해. 청소하는 동안 함께 노래 부르자. 목욕 후에는 잠옷을 입어야 해. 친구들과 간식을 나눠 먹는 것이 중요해. 고양이에게 먹이 주는 거 좀 도와줄래? 내일 학교 갈 옷을 같이 골라보자. 방을 나설 때는 불을 꺼야 해. 머리를 빗을 시간이야. 예쁘고 단정하게 해봐요. 책은 어땠어? 이야기가 재밌었니? 길을 건널 때는 항상 내 손을 잡고 건너자. 자기 전에 모든 집안일을 끝마셨니? 먹고 나면 더러운 그릇은 싱크대에 넣어야 해. 얼룩이 생기면 바로 닦아야 해. 장난감으로 놀 때는 동생하고 공유하는 걸 잊지 마. 산책 나갈 준비를 하자. 운동화를 신어. 간식 시간이야. 사과 조각에 땅콩버터 어때? 목욕 후에는 타월을 잘 걸어 말려야 해. 파티용 컵케이크 만드는 거 도와줄래? 컵케이크 반죽 저는 거 도와줄 수 있어. 누군가와 부딪혔을 때는 실례합니다라고 말해야 해. 더러운 옷은 빨래통에 넣어야 해. 오늘 밤 너에게 읽어줄 책을 골라봐. 선물을 받았을 때는 항상 감사합니다라고 말하는 것을 잊지 마. 하루에 두 번 이를 닦으면 치과 의사가 멀리해. 내일 학교 갈 가방을 미리 챙기자. 피부를 보호하기 위해 선크림을 바르는 걸 밖에 나갈 때는 선크림을 바르는 걸 잊지 마. 자전거 탈 때 헬멧은 필수야. 저녁 먹고 나면 설거지 좀 도와줄래? 학교에서 친구들하고 잘 지내.
여행 갈 때 좋아하는 장난감 챙기는 걸 잊지 마. 기침할 땐 팔꿈치로 입을 가려. 꽃에 물을 주면 자라는 데 도움이 돼. 일어나면 태양에게 좋은 아침이라고 인사해. 이를 닦을 때는 물을 아끼기 위해 수도꼭지를 잠가. 산책하러 가서 구름 속에 숨은 모양들을 찾아보자. 게임하기 전에 숙제 다 했니? 함께 과일 샐러드를 만들 수 있어. 과일을 골라줄래? 놀고 난 후에는 장난감을 원래 자리에 놓아줘. 함께 빨래를 덮자. 오늘의 가장 좋았던 점을 말해줘. 고양이한테 상냥하게 해. 부드럽게 털을 쓰다듬어줘. 자전거 타고 난 뒤에는 꼭 자전거를 치워야 해. 오늘 하루는 여기까지. 좋은 꿈 꿔. 잘 자. 야채 다 먹어. 그러면 튼튼하고 건강해질 수 있어. 게임 하나 할까? 이 방에 있는 색깔은 몇 개나 찾을 수 있니? 슬리퍼를 신어야 해. 감기 걸리고 싶지 않으니까. 일어나면 팬케이크를 함께 만들어 보자. 어때? 부엌 청소하고 나면 너의 수학 숙제 도와줄게. 감사 편지를 쓸 때는 선물을 얼마나 감사하게 생각하는지 꼭 언급해. 오늘은 얼마나 오래 독서할 건지 타이머를 맞춰볼까? 밤에 무섭다면 언제든 내 방으로 올 수 있어. 장난감 가지고 놀고 나면 제자리에 치워두어야 해. 이번 주말에 같이 쿠키를 굽는 건 어때? 형제 자매들과는 나눠 가지는 것이 중요해. 학교에서의 하루는 어땠는지 말해줘. 잘 시간이야. 티비를 끄고 잠 준비를 해야지. 아침으로 내가 가장 좋아하는 팬케이크를 만들었어. 남에게 부탁합니다와 감사합니다라고 말하는 걸 잊지 마. 공원에 가서 함께 신선한 공기를 마셔보자. 숙제를 다 끝내면 친구들과 놀 수 있어. 자전거 탈 때는 항상 헬멧을 쓰고 안전이 제일 중요해. 밖에 나가기 전에 선크림을 발라야 해. 내가 느끼는 것을 말로 표현해. 들어줄 준비가 되어 있어. 야채를 먹는 것이 중요해. 그것들이 널 튼튼하고 건강하게 만들거든. 길을 건너기 전에는 항상 양쪽을 살펴. 밖에서 놀기 전에 방을 청소 먼저 하고 나가자. 차에 탈 때는 안전벨트를 꼭 매야 해. 숙제에 도움이 필요해? 누군가와 부딪힐 때는 실례합니다라고 말하는 걸 잊지 마. 밖에 비가 오니까 우산을 챙겨. 저녁 먹기 전에 손을 씻자. 함께 식탁을 차리자. 식사 후에는 함께 정리할 거야. 알겠지? 전자기기는 이제 꺼야 할 시간이야. 잠자리 준비를 해야 해. 잠이 안 올 때는 이야기를 들려주거나 잠잘 때는 이야기를 들려주거나 자장가를 불러줄게.
아침과 밤에는 치아가 건강하도록 양치질을 해야 해. 식물에 물 주는 것 좀 도와줄래? 물을 아끼기 위해 양치질하는 동안 수도꼭지를 잠가두어야 해. 학교에 필요한 모든 것을 가방에 넣어. 오늘 밤에는 어떤 책을 읽어줄까? 가지고 갈 장난감 하나 할 거 선택해. 다 가지고 갈 수는 없어. 음식을 천천히 잘 씹어 먹어야 해. 속상하거나 말하고 싶은 게 있으면 언제든지 나에게 말해. 더러운 옷은 빨래 바구니에 넣는 걸 잊지 마. 길을 건널 때는 내 손을 잡아. 오늘은 내가 게임을 골라볼 차례야. 방을 나설 때마다 불을 끄는 걸 기억해. 놀이터에 가기 전에 날씨를 확인해보자. 방 청소를 정말 잘했어. 내 의사 약속에 늦지 않으려면 아침 여섯 시까지 집을 나서야 해. 그러니까 준비를 시작하자. 아침 식사는 하루 중 가장 중요한 식사니까 꼭 다 먹어. 집에 들어올 때는 코트를 걸어두는 걸 잊지 마. 숙제를 플래너에 적어두는 걸 잊지 마세요. 화면 보는 시간이 끝나면 기기를 꺼야 해. 무언가를 쏟았다면 바로 닦아. 잠자리에 들기 전에 이야기 하나 더 읽어줄 수 있어. 그 이후엔 침대에 들어가야 할 시간이니까 눈을 감고 좋은 꿈을 꿔. 장난감을 못 찾겠으면 우리 아침에 함께 찾아볼 수 있어. 학교에서 점심을 다 먹어야 커지고 튼튼해져. 집 안에서 뛰지 마. 안전하지 않아. 자기 전에 얼굴을 씻고 이를 닦는 걸 잊지 마. 잠옷을 입고 이제 잠자리에 들어야 해. 사람들과 말할 때는 항상 예의 바른 말을 사용해야 해. 간식으로 뭐 먹고 싶어? 건강한 것을 골라봐. 밖에서 놀 때는 내가 널 볼 수 있는 곳에 있어야 해. 밤에 뭔가 필요하면 내 방문은 항상 열려 있어. 비디오 게임은 이제 그만하고 활동적인 무언가를 해야 할 시간이야. 함께 책을 읽자. 내가 가장 좋아하는 책을 선반에서 골라봐. 하루 종일 물을 마셔서 수분을 유지해야 해. 사람이 많은 곳에선 안전을 위해 손을 잡고 있어야 해. 밖에 춥니까? 잠바를 입는 걸 잊지 마세요. 신발이 너무 꽉 끼면 말해줘. 내가 편안한 게 중요해. 새로운 친구를 사귀는 건 좋지만 낯선 사람들에겐 조심하는 것도 기억해. 접시를 깨끗이 비우는 건 좋지만 배불리 먹었다면 음식을 좀 남겨도 돼. 장난감 가지고 놀 때는 친구들과 나눠 가지는 걸 잊지 마. 실수를 했다면 미안하다고 말하는 걸 잊지 마. 그게 우리가 배우고 성장하는 방법이니까. 집안일은 서로 도와줘야 해. 팀워크가 일을 더 쉽게 만들어. 친구들을 볼 때는 예의 바르게 안녕이라고 인사해. 화장실 사용 후에 변기를 내리고 손을 씻는 걸 잊지 마. 머리를 빗고 옷을 입을 시간이야. 가게에 가기 전에 쇼핑 목록을 만들자. 신발이 젖었다면 히터 근처에 두어 말리자. 떠날 때는 항상 예의 바르게 안녕히 계세요라고 말해. 식사를 마치면 접시를 식탁에서 치워주세요. 내 퍼즐을 같이 맞춰보자. 잃어버린 조각을 찾는 것을 도와줄게. 피곤하면 쉬어도 돼.
놀이가 끝나면 장난감을 상자에 다시 넣는 걸 잊지 마세요. 지저분하게 만들었으면 너가 치워야 해. 오늘 비가 올 것 같으니 장화를 신어. 내가 어디에 있을지는 항상 알려줘야 해. 안전이 가장 중요하니까. 끝났으면 더러운 접시를 싱크대에 넣어주세요. 매일 가족에게 사랑해라고 말해. 내 감정을 표현하는 건 중요해. 점심으로는 샐러드나 야채가 많이 들어간 샌드위치처럼 건강한 선택을 해보자. 학교 가기 전에 머리를 빗어. 단정하면 보기 좋아. 친구 집에 갈 거면 우리가 전화해야 할 경우를 대비해서 그들의 전화번호를 가지고 있어. 책을 읽을 땐 이야기를 마음속으로 상상해봐. 그러면 독서가 더 재미있어져. 숙제가 놀이 시간보다 우선이야. 끝내고 나면 재미있게 놀 수 있어. 저녁 식사 후에는 놀기 전에 방을 좀 정리하자. 몸이 안 좋으면 바로 말해줘서 당신을 돌볼 수 있게 해줘. 식탁에서 예절을 지키고 입을 다물고 먹어야 해. 내일 시험 보기 전에 철자법 단어를 한 번 더 복습하자. 학교 끝나고 연습할 스포츠 장비를 꼭 챙겨. 자기 전에 별을 봐. 우리가 별자리를 찾을 수 있을지도 몰라. 학교에서 반 친구들에게 친절하고 도움이 되고 해야 한다는 걸 기억해. 학교에서 주는 공지사항이 있으면 나에게 주어서 내가 읽을 수 있게 해줘. 놀러 나가기 전에 날씨를 확인하고 알맞게 옷을 입어. 내 동생이나 형제의 생일에는 그들이 특별하다고 느낄 수 있도록 도와줘. 매일 몇 분이라도 음악 악기 연습하는 걸 잊지 마세요. 동물들에게 상냥하게 대해. 그들도 우리처럼 살아있는 존재니까. 함께 재활용품을 분리해보자. 환경에 좋으니까. 티비에 너무 가까이 앉지 마. 눈에 좋지 않아. 누군가를 만났을 때는 좋은 아침이라고 인사해. 그게 하루를 시작하는 예의 바른 방법이야. 늦지 않게 도서관 책을 반납하는 걸 기억해. 연체료를 피하기 위해서야. 내 방을 정돈하는 것은 내 책임이야. 선생님께 감사 카드를 만들어 보자. 그들이 좋아할 거야. 너무 어려워하면 나와 이야기해. 소통이 중요해. 방을 떠날 때 불을 끄는 걸 기억해. 에너지를 절약해야 해. 동물을 쓰다듬기 전에 주인에게 안전한지 물어봐야 해.